예, 안녕하세요. 여기 지금 오늘 오후인데 15시 30분이거든. 근데 여기가 무궁화호가 15시 40분에 가고, 예, 그런데 있습니다. 저는 여기 있고. 근데 오늘 오래간만에 촬영을 해서 그런지 뭐 별다른 거 없어요. 뭐 여기 울산 관광안내소 여기 하나 있고, 예. 그 다음에 뭐 특별하게 뭐 다른 건 없고, 그냥 여기 위에 여기 뭐야 화장실 가는 쪽에 여기 이제 하나 새로 생겼죠. 카페하고 이제 편의점 스토어 외에는 하고 있고. 한번 위로 한번 가볼까? 오랜만에 촬영해서 그런지 뭐 저도 그렇죠. 뭐 태화강역은 제가 자주 촬영하는데 요새 좀 일이 제 개인적으로 일이 좀 바빠서요. 일을 하느라고 촬영을 못했습니다. 그래서 여기 이제 이쪽 그 뭐야 이쪽은 자주 촬영하려고 그러거든. 그렇기 때문에 뭐 부산 가는 쪽은 늘 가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 자주 타는 거죠. 태화강에서 출발해가지고.
예, 제 차는 가려고 하는 거고, 뭐 찍을 게 없다 요새는. 하도 하도 많이 찍어서. 내려갑시다. 내가 뭐 이거 한다고 뭐 내가, 예? 뭐 울산 태화강역에 뭐 충성할 일이 있는가 없잖아요. 울산역뿐만 아니고 한국 자체 내에서 나는 별로 뭐 그래 좋은 그건 아니에요. 예, 좋은 인상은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. 한국에서. 예, 여러 가지 면에서 다 안 좋아. 사람 사는 것도 그렇고. 지금 오후 시간이 돼가지고 3시 조금 넘었거든. 근데도 지금 이렇거든요. 이게 보이죠? 134번.
버스가 잠시 후 도착입니다.
야, 스무스하게 한번 촬영이나 한번 해보죠. 이것도 유튜브 하려고 해도 마음 먹고 잡아야지. 뭐 어중간하게 뭐 이래 하면은 하나만 이게. 아, 솔직히 까놓고 얘기해서 뭐 태화강역 이거, 예? 촬영하는 거는 그냥 그렇다는 거죠. 왜 이제 태화강역 이렇게 갔죠. 여기는 이제 뭐야, 차 대는데, 그죠? 야, 아저씨 이제 택시 대고 뭐 서 있네. 쭉 갑니다. 예전에는 요 길로 갔어요. 요 길로, 그죠? 요 길로 해서 이제 태화강역 이렇게 다 왔는데 지금은 이제 길이 달라졌죠. 태화강역 이렇게 쭉 3번부터 저는 여기 있고, 여기가 이제 4번 출구다. 4번 출구에 보면은 이제 울산과학기술원, 여기가 이제 여기서 타거든요, 보통 사람들이. 근데 울산과학기술원 다니는 친구 뭐 이런 데 오겠어? 다 기차 타고 오지. 울산역에 내리지. 태화강역이 아니고 울산역에 내린다. 보통 울산역에 내린다든가 기숙사 내린다. 보통 여기서 타지는 않습니다. 예, 제가 그렇게 알고 있거든요, 대충.
자, 그 다음에 차가 오면 이제 5번, 5번 이제 6번. 예, 여기 사람들 서 있죠. 그래서 여기 타시면 되고. 5번에는 노포동 가는 거 있고. 그렇죠. 나머지 이제 지금 오후 시간이 돼가지고 사람들 갈라 해도 좀 훑어. 지금 좀 서 있죠.
어디가 정류장이야?
여기 번호 쓰진데.
근데 왜 여기 그냥 가지?
세워달라 그래야죠. 안 되면 막 두드려 되면 된다. 못된 놈들 많다. 여기, 아, 저기, 사람이 있어가지고 내가 한 소리 했어. 맞아, 여기는 자전거 주차장. 예. 보통 이렇게 돼 있죠. 아이고. 자, 이제 차 오면은 이제 가면 됩니다. 네, 오늘 여기 태화강변에서 찍어봤습니다. 예. 그럼 안녕히 계세요. 다음에 또 뵐게요. 요새는 제가 좀 일이 바빠서 자주 촬영을 못합니다. 그래서 틈 나는 대로 제가 찍을게요. 안녕히 계세요. 그럼 다음에 또 만납시다. See you tomorrow. See you next time.